존경하는 교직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과 가족 모두에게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난 한 해는 의료 환경의 급격한 변화와 의정 갈등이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보라매병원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모든 교직원이 한마음 한뜻으로 헌신한 한 해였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진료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십사 시간 비상진료 체계를 유지하고 취약계층 진료와 모자 보건 진료를 비롯한 필수 의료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왔습니다. 특히 필수 중증 응급의료 중심의 비상진료 운영을 통해 환자들에게 안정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여 병원에 대한 신뢰를 굳건히 할 수 있었습니다. 공공의료의 선도적 역할에도 충실했던 한 해였습니다. 칠 년 연속 보건복지부 최우수 공공보건의료기관 선정은 물론 서울시 중대시민재해시설 법정 의무 이행 점검에서 열한 개 시립병원 중 연속 일 위를 달성하며 우리 병원의 공공의료 리더십과 우수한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 모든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지난 한 해 동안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소임과 본분을 다해주신 교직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보라매병원 교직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맞이하여 교육, 연구, 진료, 공공의료, 산업안전, 복지 여섯 가지 부문에 대해 올 한 해 보라매병원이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갈 방향을 말씀드리며 이를 바탕으로 병원의 미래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교육 부문에서는 지난해 서울대병원 그룹 통합 신입직원 입문교육을 통해 하나된 서울대병원 그룹의 핵심 가치를 공유하며 교직원들의 자부심과 소속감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직원 해외 연수 선발 기준을 개선하여 보다 많은 직원들에게 글로벌 헬스케어 환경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씨피알 교육 질 향상 활동을 통해 의료 전문성을 한층 높였습니다. 올해는 에이아이 시대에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 관련 교육 프로그램 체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개인과 조직의 경쟁력을 키우고 병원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고자 합니다. 또한 전공의 선생님들을 위한 수련 환경과 교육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개선함으로써 교육병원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연구 부문에서는 서울시 산하병원 협동연구 사업을 신설하여 공공의료 연구를 강화하고 서울대병원과 공동으로 씨디엠 에이아이 경진대회 개최를 통해 디지털 헬스케어 발전을 선도했습니다. 올해는 에스엔유 허브와 연계한 클라우드 기반 연구 환경을 제공해 에이아이 연구를 활성화하고 서울대 병원 계열 통합 씨디엠 구축을 통해 연구 효율성을 더욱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서울대학교 관악 캠퍼스와의 협동 연구를 활성화하기 위한 지원을 늘려나가겠습니다. 진료 부문에서는 서울대병원 의료진의 우수한 역량을 바탕으로 중증 환자 치료를 더욱 강화함으로써 공공의료의 삼 차 병원으로서의 역할을 한층 더 견고히 해나가겠습니다. 또한 급변하는 의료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의료인력 수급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병원 이용 안내 동영상을 고도화하고 차세대 에이치아이에스 기반의 이송 자동 배정 시스템을 통해 효율적이고 만족스러운 진료 환경을 마련하는 한편 환자 중심의 편의 서비스를 확대하여 환자 만족도를 더욱 개선하겠습니다. 공공의료 부문에서는 지역사회 공공보건의료 네트워크 환경을 개선하고 퇴원 환자 연계, 중증응급 이송, 정신건강협력 등 필수 보건의료 분야의 체계를 고도화하여 서비스의 질과 접근성을 높이겠습니다. 또한 사회적 약자를 위한 맞춤형 의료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해외 의료봉사를 통해 국제사회 공헌에 힘쓰며 기부의 날 행사를 통해 후원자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공공의료의 가치를 널리 알리겠습니다. 산업안전 부문에서는 안전총괄팀 조직을 재난 컨트롤타워로 개편하여 전문성을 강화하고 재난관리 체계를 일원화함으로써 체계적이고 신속한 대응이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안전보건관리 시스템 고도화를 통해 병원 내 잠재적인 위험 요인을 사전에 예방관리하고 교직원들에게는 안전한 근무 환경을, 환자들에게는 쾌적하고 신뢰할 수 있는 병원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의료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지 부문에서는 교직원 여러분의 만족도를 최우선으로 행복한 근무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지난해 생일 축하 온누리 상품권 지급, 교직원 휴양소 및 주말농장 확대 운영, 복리후생 안내서 제작 및 배포 등의 성과를 바탕으로 올해는 단체 협약에 따른 복지제도를 개선하고 맞춤형 복지 포인트를 인상하는 등 복지를 한층 강화하고 건강한 노사관계 유지를 위해 협의사항 이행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교직원 여러분, 올해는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과 희망의 해가 될 것입니다. 안심호흡기 전문센터 착공을 비롯해 진료 및 연구공간 확충, 로비와 바닥 리모델링, 안내데스크와 비즈니스 센터 통합 이전 등 환자 편의 증대와 병원의 미래를 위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이러한 중장기적 과제들은 단순히 병원의 확장이 아니라 환자와 지역사회에 더 나은 공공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한 소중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저 또한 병원장으로서 교직원 여러분이 더욱 만족스럽게 일할 수 있고 환자들에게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열정은 병원의 가장 큰 자산이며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조직 문화와 안정된 업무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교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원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